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엄청나게 유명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력상 도저히 이길 수 없는 다윗이 엄청난 용사이며 거인이었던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싸워 승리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사실 골리앗과 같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이 문제만큼은 정말 해결되지 않을 거야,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없을 거야 라고 하는 골리앗과 같은 문제들, 거대한 문제들이 있는데, 그러한 거대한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란으로 바위를 치면 당연히 어떠한 결과물도 이루어질 수 없는데, 오늘 계란으로 바위를 깨는 방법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골리앗과 같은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 골리앗과 같은 문제를 오늘 다윗과 같은 용맹함, 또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다윗과 같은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는 소망으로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실 오늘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 그리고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실질적으로 칼과 창의 싸움처럼 보이지만, 목숨을 건 전투처럼 보이지만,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것은 어, 칼과 창으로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을 갖는 것으로부터 이 싸움의 시작과 끝이 결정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이렇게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하면 큰 키에 거인이며 많은 놀라운 무기를 가지고 있는 장수 골리앗과 어린 소년 다윗의 싸움처럼 여겨지고 있지만, 실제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 내가 누구의 사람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리앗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는 하나님의 군대가 아니라 사울의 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은 블레셋의 사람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사울의 종, 짐승처럼 여겨지고 나귀 한 마리 정도로 여겨, 정도밖에 여겨지지 않았던 그런 짐승과 같은 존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그것이 팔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십칠 장 팔 절 말씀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여기서 사울의 신복이다라고 할 때 이 신복이라는 말은요, 사울의 부하다 이런 말이 아니라 에베드라고 하는 종, 노예라고 하는 말을 써서 너희는 사울의 종이다. 너희는 인격이 없다. 너희는 지금은 너희의 주인인 사울을 섬기지만 이제 곧 나를 섬기는 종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폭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것들을 자각하지 못하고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싸워서 이길 수 없구나, 골리앗과 싸워서 이길 수 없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만듭니다. 이러한 생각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 블레셋 사람의 말을 듣고 크게 놀라고 두려워하는데요. 그가 놀라고 두려워하다라고 할 때 하타트, 넘어지다, 깜짝 놀라다, 박살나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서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골리앗 장수의 외모, 그리고 골리앗 장수가 하는 말을 듣고 그의 정신세계가, 그의 마음이 박살나고 패닉 상태에 빠졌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 골리앗과 이스라엘의 싸움은 어떤 싸움이었냐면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 골리앗과 블레셋 부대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기게 만들어서 그 블레셋 그 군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말미암아 아예 싸울 의지를 갖지 못하게 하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칼과 창의 싸움이 아니라 기세의 싸움, 마음의 싸움, 영적인 전쟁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다윗 한 사람만은 이 골리앗 장수의 말을 듣고 분개합니다. 이 다윗 한 사람만은 골리앗 장수의 말을 듣고 정신을 차려서 우리가 사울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사실을 자각합니다. 그것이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아멘. 이 골리앗 장수는 자신이 블레셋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이스라엘 군대는 사울의 종, 하나님의 군대가 아닌 사울의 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골리앗 장수의 말을 듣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 블레셋 장수 골리앗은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할례 받지 않다라고 하는 말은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하나님도 모르는 짐승과 같은 존재라고 그렇게 놀릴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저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라고 하는 말은 저 인지 능력도 없고 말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는 무지몽매한 그런 짐승과 같은 존재라고 하는 뜻입니다. 반대로 오늘 그 자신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라고 얘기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는 뭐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이 우리의 군대 장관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어떤 전쟁을 하더라도 백전백승할 수 있는 군대가 하나님의 군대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오늘 다윗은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했어요? 어떠한 전쟁을 하더라도 저 앞에 서 있는 그 골리앗이 삼 미터나 되는 아주 거구의 거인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러한 믿음을 가질 때 내가 누구인지 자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할 때 비로소 골리앗과 대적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막상 그런 골리앗과 같은 문제와 싸우려고 하면요, 두려움이 생겨요. 그렇잖아요. 제가 이 포도원 교회를 이제 이전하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아, 이제 그 월세를 뭐 이렇게 알아보다가 이제 월세는 도저히 안 되겠구나. 그러고 이거를 매매하기로 이렇게 마음을 먹었을 때 어떤 마음이 생겼냐면, 아, 이거 돈 어떻게 하지? 이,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하지? 이거 인테리어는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는 걱정과 두려움이 제 안에 들어왔어요. 내부의 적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지만 막상 골리앗 앞에 서려면 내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이제 내 삶에 실제적으로 역사하시는 그 믿음을 갖는 꼭 그 다음 단계가 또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사실을 알지만 그 가운데 그 그래서 이 싸움을 믿음의 승부를 걸기로 결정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계속된 작은 전쟁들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에는 무엇으로 기록되고 있냐면 다윗의 편이었던 그리고 다윗의 가족이었던 큰형 엘리압과 그리고 사울 왕의 평가에서 이것들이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자, 오늘 말씀을 잘 보셔야 돼요. 어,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의 군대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결정했을 때 그 내부에서 그 결정을 가장 지지해줘야 되는 가족, 자기의 가장 큰 형이 오늘 형인 엘리압이 다윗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어찌하여 싸우겠다고 지금 건방을 떨고 있느냐? 들에 있는 양들은 누구에게 맡겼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엘리압이 보는 다윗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엘리압이 보기에 다윗은 하나님의 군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엘리압이 보기에 다윗은 어떤 존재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양치기지, 너는 하나님의 군대가 될 수 없어 라고 얘기합니다. 양치기 주제에 무슨 골리앗과 싸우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골리앗과 같은 거대한 문제 앞에 서면 이러한 자의식을 갖게 됩니다. 막 돈이 막 없어요. 교회를 이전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그러면 돈이 없는 그 상황을 이렇게 마주하잖아요. 그러면 저를 어떻게 판단하냐면, 아, 나는 이런 돈도 마련하지 못하는 가난한 사람인가? 라고 하는 의심이 듭니다. 내가 이렇게 돈도 없는데 교회를 이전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막 믿음이 흔들리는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옵니다. 건강이 좋지 않을 때에도, 건강 때문에 막 마음이 흔들릴 때에도, 아, 과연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라고 하는 생각들이 막 들어섭니다. 또 뭔가 관계의 문제들이 계속해서 발생하면 그 관계의 문제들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것 때문에 나는 관계를 잘하지 못하는 사람인가? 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사단이 그런 우리의 그런 두려움을 파고들어서 큰형 엘리압과 같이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무슨 하나님의 군대야. 너는 양치기일 뿐이야. 너는 이 싸움을 싸울 수 없어. 빨리 포기해. 라고 하는 마음들을 심어주는 거예요. 그때 오늘 다윗이 얘기합니다. 이십구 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형님, 저 양치기 맞아요. 저 가난한 거 맞아요. 저 이 문제 해결할 능력이 없는 건 맞아요. 그런데 형님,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거 잘 들어보세요. 지금 제가 제 힘 믿고 싸우겠다라고 하는 겁니까? 형님, 지금 제가 싸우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싸우겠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내가 지금 싸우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싸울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많아서가 아니라, 내가 힘이 세서가 아니라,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라고 자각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싸움들이 있을 때, 이런 영적인 싸움들이 있을 때 다윗은 싸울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군대가 맞습니다. 나는 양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가 맞습니다라고 반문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나서 그가 삼십 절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백성을 향해서 또 얘기하는 거예요. 저 사울왕을 만나게 해주세요. 제가 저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과 싸울게요.
지금 사십 일 동안 아무도 싸우지 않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이제 싸울게요. 제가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싸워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를 알려드릴게요 라고 자랑하고 이야기하며 이 싸울, 싸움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 대한 이야기가 사울의 귀에 들려서 다윗이 사울을 만나게 됩니다. 왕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다윗을 본 사울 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삼 절 시작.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사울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은 왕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 싸움은 불가하다. 왜냐하면 저 사람은 어려서부터 용사인 블레셋 사람이고 너는 그와 싸울 수 없는 소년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또 사울이 저는 하나님의 군대예요. 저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라고 나아가는데 또 사울왕이 그에게 너는 소년이기 때문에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또 하는 거예요. 사울로 하여금 이 싸움을 포기하라는 이야기를 또 듣는 거예요. 너는 믿음의 승부를 걸을 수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또 듣는 거예요. 이 믿음의 승부를 걸면 너는 또 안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사람이 어떨까요? 내가 정말 하나님 때문에 싸움을 하려고 하는데 블레셋 적군이 그러는 건 좀 이해가 돼요. 적군이 나한테 사울의 종이라고 얘기하는 건, 사탄이 나한테 사울의 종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좀 그럴듯해요. 그런데 자꾸 내부의 적이 자꾸 나한테 이런 믿음의 승부를 지지해줘야 되는 사람이 너는 양치기다, 너는 소년이다, 너는 싸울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한다면 여러분 같으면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으세요? 아, 그냥 포기할까? 라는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그런데 다윗은 이 싸움에서 또 내가 하나님의 군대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삼십오 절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다윗의 말을 기억하셔야 돼요. 이십육 절에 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란 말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짐승과 같은 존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너는 소년이고 그는 용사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오늘 골리앗에 대한 정의를 다시 내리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곰과 사자와 싸워서 곰과 사자로부터 양의 새끼를 구원했고 그 곰과 사자와 싸워서 쳐 죽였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저 블레셋 사람은 당신이 말하는 용사가 아니라 내가 죽였던 사자와 곰과 같은 짐승이다라고 정의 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나서 다시 다윗이 자신의 정의를 새롭게 합니다. 그것이 삼십육 절 말씀이에요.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그가 짐승이고 내가 죽였던 그 짐승처럼 그가 쳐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다윗이 양치기요 소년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뒤바꾸는 말을 다시 한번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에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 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합니다. 오늘 이것으로 말미암아 오늘 다윗은 사울로 하여금 전쟁에 나가는 것을 허락받습니다. 드디어 싸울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내가 누구인지를 설명하고 설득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 비로소 믿음의 승부를 걸 수 있는 사람이 되었고 골리앗을 쳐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도 골리앗과 같은 문제를 이렇게 마주할 때, 아, 우리는 종과 같은, 사울의 종과 같은 정체성을 가질 때가 있고요. 때로는 양치기와 같은 정체성 때문에 그 싸움을 포기할 때가 있고요. 때로는 소년이라고 하는 정체성 때문에 이 싸움을 걸지 못하고 싸우지 못하고 이 싸움에서 계속해서 골리앗과 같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안고 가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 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 내가 기도할 때, 내가 언젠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셨지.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지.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났지 라고 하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지금 이 골리앗과 같은 문제 역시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면 오늘 다윗과 같이 계란으로 바위를 깨는, 다윗과 같이 골리앗과 같은 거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누구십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예수님께서 피값, 예수님의 피를 흘리고 생명을 내어 살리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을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골리앗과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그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삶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자리에